안녕하십니까. 전담GATE 유상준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5대 상권에 불리우는 건대역 상권에 나왔는데요. 여기 나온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일단 상권을 좀 설명드리면서 좀 이따가 이제 게스트분을 모시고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네, 여기는 이제 술집 거리로 형성되어 있는 메인 상권이고, 초저녁 시간에, 초저녁 시간부터 상권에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서 젊은 애들 20대 초반, 20대 중반, 20대 분들이 가장 많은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메인 거리에 한 중간에 딱 저기 보시면 전담GATE. 이렇게 좋은 상권에 누가 오픈하셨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아마 아시는 분들은, 저희 점주님들은 많이 아실 텐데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지금 손님이 계셔가지고 손님 나오시면 이제 여기 점주님 누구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려한 도시 네온사인이 빛나고 있어. 전담 게이트에 모인 사람들의 발걸음 언제나 열려있어. 환영해, 여기로 와. 완벽한 전자담배 찾아서 vaping에 취해.
한 20분 정도 기다렸는데요. 매장 안에 이제 겨우 들어왔습니다. 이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광고가 아닌 광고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경찰 기동대에서 협조를 해달라고 저희한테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신분증 위조 및 도용, 평생 전과자가 됩니다 라는 광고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이런 무인 매장에는 신분증을 줍거나 또는 도용해서 또는 위조 신분증을 이렇게 구해서 성인 인증을 해서 사는 청소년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포스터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여러분 혹시 방송 보고 계신다면 전자담배 사시면 안 됩니다. 예, 청소년분들한테 판매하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여기 점주님, 이렇게 좋은 상권, 서울 5대 상권에 하신 점주님이 누군지 밝혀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자, 우리 여기 이사님 한번 모셔볼게요. 자, 점주님이 이사님입니다. 자, 서강래 이사님 나와주십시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서강래 이사님께서 손님, 고객님들 쉼터를 또 안에 휴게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휴게실도 좀 구경시켜드리면서 안으로 가서 좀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서 이사님 다시 저희 이제 고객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드려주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건대 점주이고요. 그 다음에 전담GATE 영업을 하고 있는 서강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서울의 5대 상권 중에 또 건대 상권은 되게 핫하게로도 유명하고 이렇게 좋은 자리면은 보통 이제 저희 가맹점을 하신다는 이제 문의가 오시면 혹시 좋은 상권에 좋은 자리가 없나요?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점주님을 안 해주시고 서 이사님께서 직접 이 매장을 하게 되셨나요?
네. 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건대점 상권이 좋은 거는 사실 뭐 누구나 다 알고 계신 사항들일 겁니다. 사실은 여기가 이제 상권이 너무 좋다 보니까 들어가는 투자금이 너무 좀 셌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창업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부담이 좀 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이쪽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좀 아쉽게 좀 안 됐던 부분들이 좀 몇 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리가 얼마나 비싸면은 고객님들께서 선택을 못 하셨는데 혹시 총 투자 비용, 점포 구하시는 비용이 어느 정도?
네. 네. 뭐 점포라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거의 한 5억 정도까지는 써본 것 같습니다.
투자로 5억 정도 했어요.
뭐 근데 이제 뭐 사실 이제 여기가 원래는 이제 그 음식점이었어요.
네.
네, 음식점이었는데 평수가 이제 한 22평 정도 됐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뭐 사실 뭐 다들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뭐 한 10평 정도만 있으면 창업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건물주분이랑 협의를 해서 22평을 좀 잘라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달라라고 이제 협의를 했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절반은 나눠서 이쪽은 사용을 하고 한쪽은 이제 따로 임대를 주는 형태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전담GATE 건대점 투자하는 데는 한 3억 정도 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신림점도 마찬가지인데 신림점도 이렇게 분할해서 반을 다른 걸로 사용하시고 또 절반을 사용하셔서 굉장히 좀 고매출을 올리고 계신데 서안에서는 여기는 건대점은 매출이 지금 오늘이 5월 11일, 네, 11일 11시 30분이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는 혹시 어제 매출이 얼마나 나왔나요? 5월 10일 매출 얼마죠? 기억하시나요?
대략 한 230 얼마 나왔던 것 같아요.
하루 매출이 230 얼마요? 촬영 끝나고 뭐 맛있는 거 한번. 그럼 오늘 매출 얼마 정도 나왔어요?
오늘은 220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밤 11시 30분.
지금 현재
네, 30분이 조금 안 됐습니다. 근데도 계속 고객님들이 들어오고 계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한테 2억에 파시면 <laughs> 농담입니다. 네, 축하드리고 이제 저희 서강래 이사님께서는 전담 게이트의 영업을 거의 주로 맡고 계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연락도 주실 거고 또 창업 상담도 정말 매장을 운영하면서 체득하신 노하우나 또는 어려움이 있다거나 뭔가 리스크가 있는 것도 잘 알고 계실 텐데 창업 희망자 분들한테 이 전담 게이트에 대해서 궁금한데 아직 문의를 못 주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뭐 제가 일단 여기 이제 오픈한 지가 작년 8월에 오픈했어요.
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따지면 한 7, 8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전에도 이제 계속 이제 전담 게이트 영업을 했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상담을 해드릴 때 전담 게이트가 수익이 잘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창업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점주 입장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날지에 대해서 저 스스로도 이제 좀 검증하는 그런 과정도 좀 필요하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잘 날까 하는 부분들을 이제 나름대로 좀 판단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제 창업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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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일매출 뭐 200, 300 뭐 이렇게 나오는 케이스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3천 중후반대 이상의 어떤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달에는 잘하면 4천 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했을 때 실질적인 이제 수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그런 자료에서 나왔던 그런 어떤 수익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뭐 전담 게이트가 무인 매장으로서는 가장 획기적인 아이템이고 충분히 수익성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뭐 지금 이제 보시는 저희 예비 점주님들께서는 믿고서 창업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믿고 창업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서강래 이사님. 근데 처음에 오픈하셨을 때는 매출이 어땠어요? 8월 달에 오픈하신 걸로 아까 말씀하셨는데.
네, 8월에 이제 중순에 이제 오픈했기 때문에 그 달은 제외한다라고 하면은 9월 달부터는 대략 한 2천 후반대 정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뭐 저희가 이제 다들 이제 얘기를 많이 들으셨겠지만 보통은 한 3개월 정도 안정기간을 가지고서 매출이 꾸준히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실제적으로 2025년도 들어서서는 뭐 거의 3천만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요.
네.
지금도 계속 이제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뭐 이제 연말쯤 되면은 충분히 4, 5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이 점주님들 인터뷰하면서 매장 매출이나 순수익에 대해서 여쭤보는데 사실 많은 점주님께서 그런 부분을 좀 불안해하세요. 이유는 뭐냐면 저희 어떤 매장에 매출을 공개했더니 그 근처에 또 무인 전자담배 매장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엄청 많이 스트레스도 받으시고 초반에는 그러시다가 지금은 매출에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하시면서 그런 의미에서 여기는 월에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된다.
네. 네.
딱 이 매장만 봤을 때 옆에 이제 또 전대 매장도 있으니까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안 따져봤습니다.
네. 아,
예, 예. 정확하게 숫자적으로는 안 따져봤고, 그리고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옆에 있는 매장이랑 어떤 비용이나 이런 것들 좀 같이 공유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아직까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약간 애매하긴 한데, 뭐 그래도 여기만 따진다라고 하면은 뭐 1,000만 원 이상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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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1,000만 원 이상. 임대료도 비싼 곳에서 1,000만 원 이상 수입을 거두고 계십니다.
네. 네.
전담 게이트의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고 지금도 문의를 많이 주셨지만 저희 서강래 이사님께서 내가 매장을 운영해보고 느낀 점, 그리고 매장을 운영할 때 또 중요한 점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앞으로 문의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서강래 대표님께서 좋은 자리를 이렇게 좋은 점포를 찾아주실 겁니다. 맞죠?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분발해서 열심히 찾아서 이 점주님들 성공하실 수 있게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 가지 무인과 관련된 사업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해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무인 아이템도 이전에 찾아왔었고, 하지만 이거만큼 완벽한 무인 아이템을 찾지는 못한 것 같아요. 예, 현 시점에서 대한민국, 아니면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완벽한 어떤 아이템을 무인으로 구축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믿고서 창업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3개까지 나왔습니다. 세계적으로. 네. <laughs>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건대점의 매출을 공개하는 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처음에 오픈했을 때부터 월별로 올라가는 순서를 편집자님 예쁘게 해서 여기에 올려주세요. 자, 뮤직 큐. <laughs>
화려한 도시 네온사인이 빛나고 있어. 전담 게이트에 모이는 사람들의 발걸음. 24시간 언제나 열려있어. 환영해, 여기로 와. 완벽한 전자담배 찾아서 vaping에 취해볼까. 전담 게이트 불을 밝혀봐. 한 모금의 vaping 맛있는 액상에 취해 멈출 수 없어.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리듬 한 모금에 넌 완전해질 거야. 전담 게이트 문을 열고 들어서면 가장 맛있는.